다음에 이게 특별한 시간 한번 주면 내가 욕들을 각오를 하고 후보들을 제대로 한번 두고 까죠.
예. 아, 제대로 비판을 해보고 시간 많이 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제대로 까야만,
지금 하시죠, 그러면. 잘 됐습니다. 예, 일단 예, 저희 <laughs> 예, 경선을 두 개 조로 나눴는데요.
<laughs>
저 자료화면 바로 뛰어 올라오면 바로 보면서 제대로 하시죠.
예.
예. A조, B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. 사실은 사람들의 관심이 B조에 다 가 있습니다. 죽음의 조라고 표현하는 거 아시죠?
예, 저걸 죽으면 저라고 할 수 없죠.
예.
어차피 한번 보세요.
예.
A조에서도 그 정말 강자는 두 사람, 김문수, 안철수고, B조에는 강자가 세 사람입니다.
예.
물론 이철우 지사가 보면 난 그럼 강자 아니야. 그 나한테 뭐라고 할지 모르겠는데, 예, 그런데 사실 지금 언론에서 주목하고 있는 사람은 나경원, 한동훈, 홍준표인데, 문제는요, 예, 한동훈 그 후보가 들으면 섭섭하겠지만, 그리고 거의 모든 언론에서 한동훈을 주로 세 번째 여론조사에서 그 지지도를 보면 세 번째 정도는 얻는 것 같아요.
전화 받으실 각오하시고요. 예.
이 8명 중에서는.
그렇죠.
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. 이게 만약에 역투표 방지 조항을 적용을 하고 국민의힘 지지자들 그리고 무당파들 요 사람들만 대상으로 예, 지지를 확인을 하면 한동훈이가 과연 3위를 계속 꾸준히 차지할 수 있을까?
예.
그건 의문이에요.
내려갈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세요?
그럼요. 예, 지금 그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보는 시각이 이래요. 하나는 이번 선거를 이렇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파면이 됐을 때 눈물 흘리고 그 앞에서 관저 앞에서 울고불고 헌법재판소 앞에서 며칠씩이나 밤을 새우던 사람들, 그 국민들 숫자가 여론조사를 수없이 하잖아요.
예.
수많은 여론조사 기관에서 보면 30, 제일 낮은 게 30%, 많게는 거의 40% 넘는단 말이에요.
네. 예.
50% 가까이 가는 것도 있어요.
예.
그래서 한때는 뭐 50% 넘은 여론조사도 나오지 않았습니까?
네.
그게 공정이었습니까? 그런데 그 윤석열 대통령이 손을 들어주면 엄청난 도움이 된다. 이렇게 그 윤 대통령 지지 세력을 한 35%로 우리가 봤을 때 그건 아주 이건 겸손하게 보는 겁니다.
네.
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친박 박 대통령이 정말 돈 한 푼 받지 않고 억울하게 파면이 됐다.
예.
예, 그래서 감옥 생활을 5년이나 했다. 이 박근혜 대통령이 아직도 동정을 하고 있고 박근혜 대통령을 좋아하는 팬 같은 사람들, 이분들이 우리 국민들 중에서는 저는 적게는 15%, 많게는 한 25% 정도가 있다고 봐요. 4분의 1 정도.
네.
그래서 일각에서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손들어주고 박 대통령이 손들어주면 뭐 이분은 당선된다. 이런 시각이 있고, 또 하나, 그 어제 그 조선일보입니까?
지난주에도 이 얘기 하셨죠? 예.
아침에 보면 김창균 논설주간의 칼럼이 있을 거예요. 그 칼럼이 뭔가 하면, 자, 이대로 가면, 가령 4강에 보면 탄핵에 반대한 세 사람이 들어가고 탄핵에 찬성한 사람은 한동훈이나 안철수가 들어가야만 한 사람이 있을까 말까 하다.
예.
자, 그러면 이 태도는 뭐냐? 쉽게 말하면 탄핵에 찬성을 하는 60%의 국민에게 등을 돌리는 거다.
그렇게 대체로 많이 보죠.
예.
예.
이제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단 말이에요.
전 변호사님은 전자가 맞다고 생각하시는 거죠? 윤석열, 예.
아니요. 저는 지금 전자 후자를 따지기 전에,
아, 그런 건 아니고, 그런 보수층 내부에서 그런 두 가지 흐름이 있다. 예.
그리고 세 번째 시각이 또 하나 있어요. 다음 선거를 좌지하는 것은 이미 흘러간 탄핵에 연관된 문제가 아니다. 가령 뭐 윤석열이 손 들어주고 박근혜 대통령이 손 들어주는 그런 문제가 아니다.
예.
그리고 가령 이합집산을 하는데 그런 게 아니다. 다음 선거에 있어서는 오로지 이재명이냐 아니냐 하는 문제니까 이재명을 앞으로 정계에서 배제를 시킬 수 있는 후보, 쉽게 말하면 그 후보는 조건이 하나가 있다. 1년 안에 개헌을 완성하고 나는 물러나겠습니다. 나 그것만 하겠습니다.
아하.
그것이 앞으로 선거를 좌지우지할 거다. 이 시각이 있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이 시각 세 가지 중에,
전 변호사님은 세 번째 아닙니까?
아니요, 나는 세 개가, 아니요, 나는 세 개가 다 나 복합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.
한덕수 대행의 개헌론? 그거 아니에요? 셋 다 될 수 있다.
예, 다 움직일 수 있다.
어느 하나로는 부족하고,
복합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. 예. 예, 근데 가령 윤석열 대통령이 손을 들어주고, 뭐, 이거 한 예를 듭시다. 그러면 나경원 후보 같으면 윤 대통령이 두 번이나 불렀잖아요.
예.
예, 자기 관저로도 부르고, 구치소 있을 때도 부르고, 그리고 MB도 나경원을 흔쾌히 만났어요.
그럼 박근혜 전 대통령만 만나주면 안 만나죠, 지금.
예. 근데 박 대통령 안 만나죠. 예, 왜냐하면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.
예, 예전에.
예, 그러니까, 예, 그런데 그 나경원이, 예, 근데 내가 앞으로 나는 절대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. 난 개헌만 하고 무조건 나올게요. 이런 조건을 내건다 그러면 다시 막강한 후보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전 변호사님, 제가 전 변호사님의 의견, 왜냐면 저희가 민주당 얘기도 해야 되니까 전 변호사님의 얘기를 제가 요약해서 정리해서 맞으면 맞다고 하시고 부족하면 부족하다고 얘기.
바꿔 말하면요. 예. 예, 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윤석열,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보수 후보 이렇게 지지해주고 그 후보가 나서서 개헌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한덕수 대행 또 그 중에 하나 후보가 포함돼 있다. 뭐 이 정도.
그렇죠. 예.
알겠습니다.